안녕하세요. 뮤지컬 웨딩 플레이어의 피아니스트 조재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와는 뗄 수 없고 앞으로의 저의 인생의 피아노밖에 없었고 앞으로도 영원히 같이 할 동반자? 제가 어릴 때부터 원래 리스트, 라흐마니노프, 슈만, 쇼팽 여러 낭만주의 작곡가를 굉장히 좋아했고 가장 좋아하는 피아니스트가 누구냐고 질문을 항상 주실 때마다 저는 저의 담당 교수님이신 김정원 피아니스트를 가장 존경하고 가장 좋아한다고 말을 하는데 그 이유가 제가 사실 어릴 때 피아노를 계속 할까 관둘까 그런 고민에 빠져있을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저에게 항상 큰 용기를 주셨고 아, 나도 피아노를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들었기 때문에 선생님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고 앞으로의 저도 존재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기회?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피아니스트들이 느낄 수 있는 제2의 자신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요 며칠 동안 굉장히 맛있고 많은 음식을 먹었습니다. 물론 정말 모든 넘버를 너무 사랑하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생각나는 넘버는 마지막 넘버인 10번 약속이라는 곡이 떠오릅니다. 배우분이 약속을 부르실 때마다 모든 관객들에게 행복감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 넘버인 것 같고 저 또한 연주하면서 굉장히 행복하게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제 공연 시작 단계인데 12월 26일까지 더 좋은 모습과 더 신나고 더 공감할 수 있는 연주 그리고 공연을 만들어 갈 테니 마지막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이 많이 와주세요. 안녕.